안녕하세요, 어른이 파이브랩스입니다. 오늘 들고 온 자동차, 네, 또 공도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차죠. 기아자동차의 k seven, 네, k seven 가져왔고요. 어, 모델명이요, 해외 수출명은 cadenza라고 하더라고요. cadenza고, 제가 오늘 가져온 모드도 해외 모더분께서 만드신 모드라 어, 그 뒤에 다 cadenza, 실내에도 cadenza라고 박혀 있어요. 여튼 우리나라에서는 케이 세븐이다. 자, 요거 제가 가져온 거는 일 세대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로 가져왔고요. 어, 그 녀석의 출시 연도는 이천십삼 년도, 십삼 년도고, 자, 일 세대 모델, 어, 일 세대 모델은 이천구 년도에 나왔어요. 어, 꽤 나온 지 오래됐다. 생각보다 오래됐다. 지금은 이 세대를 거쳐서 이 세대 페리도 거쳐서, 어, 페이스리프트까지 케이 세븐은 나왔고요. 어, 삼 세대 없어요. 어, 근데 왜 없어졌냐? 이거 지금 케이 팔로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어, 한 살 더 커졌다. <laughs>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서 이제 케이 세븐은 다 단종됐고, 이십일 년도인가? 그때 단종됐고, 어, 케이 에잇, 어, 케이 팔로 나오고 있어요. 여튼 그렇고, 자, 엔진은, 어, 브이식스 육 기통이에요. 육 기통이고, 크기는 삼천삼백 씨씨, 어, 삼천삼백 씨씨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모델이 삼 점 삼 지디아이 모델 가져왔어요. 그거의 마력은 이백구십칠 마력, 약 삼백 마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토크는 삼백사십육 뉴턴미터 요 정도 되고요.
음, 아반떼랑 뭐 다 비율대로 따져보면 비슷비슷한 것 같네요. 그쵸? 자, 그리고 구동계는 전륜 구동, 그리고 미션은 육 단 오토 미션이에요. 근데 제가 가져온 게 특이하게 모드는 그 H shift를 사용하는 수동 모드거든요. 어, 수동 변속기예요. 약간 그게 차 자체가 아랍 드리프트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모더분께서 수동 변속기를 박아두셨다. <laughs> 음, 저처럼 수동 매니아였나 보다. 여튼 그렇고, 그리고 무게는 일 점 칠 톤, 약 천칠백십칠 킬로그램 나가는, 음, 크기 대비해서 딱 한 적당한 무게 같아요. 어, 딱 적당한, 어, 예상되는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친구입니다. 아, 요거를 제가 뭐 현실에서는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기는 한데, 여튼, 어, 우리 아세토 코르사에서라도 한번 달려볼게요. 아, 참고로 이 성능이 현실 성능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음, 그 게임에서 그 차를 타봤을 때는, 왜냐면은 그 게임에 스펙이 적혀있진 않기는 하지만 확실히 이것보다는 더 고성능인 게 느껴지거든요. 조금 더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여하튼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외관 자체는 정말 멋들어지게 만들어 놓으셨으니 한번 우리 구경하러 가볼게요. 어, 자, 그럼 우리 설명글에서도 보신, 어, 우리 k seven, 어, cadenza, 우리 새까만, 어, 중형 세단과 함께, 어, 니를 달려볼 거고요. 자, 세팅부터 살펴봅시다. 자, 세팅. 어, 기어는 육 단 수동 모델인데, 어, 실제로는 수동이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지금 공부하기 전이라, 어, 확실치는 않지만, 진짜 혹여나 확실치는 않지만 제가 봐서 수동 모델 이거 있을 모델이 아니다. <laughs> 그렇고요. 모더분께서 수동으로 넣어두신 것 같아요. 어, 저는 만족스럽다. 자, 타이어는 semi-slick 껴놨고, 어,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 무슨 하, 하즈왈라? 뭐 이상한 이름의 타이어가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거는 말고 semi-slick 꼈다. 기름은 이십오 리터 기본값이에요. 그리고 에이비에스 off, 나머지는 그대로 해서 달려볼게요. 자, 달려볼 거고, 음, 라이트를 켜야지, 어, 시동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꼭. 그래서 라이트를 켰다. 제가 지금 이거 페달, 어, 수술 끝난 뒤거든요. 이게 브레이크는 확실히 소리가 많이 잡, 잡혔어요. 어, 브레이크는 좋아졌는데 부드러워졌고, 근데 악셀이 이렇게 미세하게 할 때, 어, 소음이 있어요. 여전히 있다. 이건 해결이 안 된다. 아, 이거 나중에 그냥 뿌리는 걸로 해가지고 스프링 쪽에다가, 어, 제가 지금 오늘은 스프링 쪽에다가는 수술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면봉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근데 뿌리는 걸로 그냥 한번 뿌려보겠다. 그럼 잡히겠죠, 설마. 자, 달려볼, 달려봅시다. k seven. 이제 특징이, 어, 되게 서스펜션이 좀 낭창낭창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뒤뚱뒤뚱한다. 그 특성만 조금 뭐 감안하면 됩니다. 커브에서 좀 낭창낭창 할 거예요. 그래서 차가 흔들흔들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래도 무게감도 있다 보니까, 어, 안전하게 부드럽게 탑시다. 아이고, 안 나간다. 제가 편집하면서 페달 소음 나는 건 다시 편집하면서 줄여볼게요. 어, 혹시나 시끄러우실까봐 또. 아, 슬프다. <laughs> 편집 좀 쉽게 하려고 페달을 새로 샀건만. 속도 확 줄여주고 안전하게, 어, 안정적이었다. 아, 차 지금 앞뒤로 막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악셀 밟을 때마다 뒤뚱뒤뚱해요. 양옆으로도 막 뒤뚱뒤뚱하고. 오케이. 자, 이거 왜 이렇게 흔들흔들거리지? 돌아갔나? 아, 또 장비 점검 안 했다 이거. <laughs> 핸들이 위아래로 흔들흔들거리는 것 같아요 지금. 잘 잡아야겠다. 속도 확 줄여주고 안전하게 백육십 대. 안전했다. 출력이 어, 괜찮네요. 어, 생각보다 출력 괜찮네. 이게 차가 지금 모드가, 어, 모드에 스펙이 잘 안 적혀 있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무슨 스펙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 무슨 트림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트림이 좋으면 거의 삼백 마력? 이백구십칠 마력? 어, 그렇게도 나오더라고요 이 케이 세븐이. 제가 설명글에서 설명드렸죠. 지금 시원시원하게 잘 치고 나가준다. 일반 차 치고는. 이런 데서는 좀, 이런 데서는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면은, 어, 안전하게 탈 수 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리고 이게 전 처음에는 이 모드 자체가 뭐야, 국가가 뭘로 돼 있냐면 지금 이 모드 국가가 아랍어로 돼 있거든요. 사실 모더분께서 이거 의도하고 만드신 게 이 차 그 뭐야 시네마틱 그쪽에서 아마 지금 보이셨을 거예요. 어, 이거 아랍어 막 적혀 있을 거, 적혀 있거든요 이거. 음. 아랍 드리프트용, 어, 그걸로 만드신 것 같다. 최초에는 그거 하려고 좀 만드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잡아주고. 생각보다 저는 그래서 드리프트감이 셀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다행히 드리프트감이 감이 세진 않다. 그냥 일반 차 같다. 그래가지고 그건 좀 다행이에요. 드리프트감 세면 어, 어, 어떻게 몰까 걱정했는데 그러진 않네요. 꽉 줄여주고. 아, 라인 좀 밀렸다. 라인 자체가 좀 밀렸어요. 지금 이거는 차가 밀린 게 아니라 어른이가 라인을 못 탔다. 와우! 안 올릴게요 그냥. 돌아주고 돌아주고 돌아주고. 오케이. 탈출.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어, 어제부터 해서 오늘 아침까지 그 뭐야 아세토 코르사 컴페, 컴페치오네 컴페티치오네요. 컴페치오네요 대체. <laughs> 어, 여튼 어, 꼭 한국어로 검색하면 컴페치오네라고 나오고 어, 컴페티치오네 아닌가? 여튼 어, 그거를 어, 많이 했거든요. 아, 확실히 그것도 어렵더라고요 게임이. 어. 어휴 망했다. 라인 망했다. 어, 그것도 게임이 어려웠다. 근데 슬픈 게, 아, 거기에 이게 없어요. 이, 이 뭐야, Nurburgring 요거, 요거 tourist 노, 노르트 슈, 슐라이페? 여튼 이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좀 슬펐어요. <laughs> 거기서 이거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없더라고요. 다른 서 그냥 일반 트랙들은 많이 있는데, 근데 그것도 그 디엘씨를 사야 돼요. 어. 근데 여튼 이게 없다. Nurburgring, 그냥 Nurburgring만 있어요 진짜. 어, 이게 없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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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재미난 요거. 굉장히 저 그래서 서운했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이게 없지 하면서. 웬만한 게임에 요, 요건 다 있지 않나요? 되게 아쉽네. 어우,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돌아가시네요 지금. 타이어가 좋아서 그런가, 타이어가 세밀세밀 껴서 그런가 그립을 잘 잡아치네. 생각보다 그립, 어, 저는 계속 건드리면서 밀릴 것 같았는데 제 예상과는 좀 다른 주행 질감이에요 지금.
아우, 이거 악셀만 좀 소리 편집을 해야겠다. 악셀 소음만. 어, 제발 밀린다. 아, 이거 라인, 여기 라인이 계속 안 좋아요, 지금. 제가 지금 저 라인, 아, 수정해야 되네, 저거. 어, 안 하고, 안 하고. 삼 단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 밀리는 줄 알았네. 살짝 쫄아가지고 악셀 붙였어요, 지금. 오, 밀린다, 밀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라인 잘못하면 확실히 어, 악셀링에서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보죠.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본다. 가지고 팔 분대는 나오, 어, 팔 분대 나오네요. 자, 가자. 어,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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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어. 어, 칠 분대는 못 찍고 팔 분대 나오네요. 어, 그래도 이거 이 정도면 되게 준수하다. k seven 되게 준수한 시-, <laughs> 기록을 뽑아줬다. 뭐지? 최고 속도는 아마 실제 차도 이 정도 될라나요? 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실제 차의 성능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차, 실제 스펙으로 제가 예상되는 것보다는 좀 그렇다. 그래서 여튼 어, 우리 케이 세븐도 몰아볼 수 있으니까 제가 이것도 모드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어, 어떤 외국인분께서 만드신 거 우리 또 한번 재밌게 몰아보자. <laughs> 자, 국산차 어, 생각보다 이, 여기, 여기저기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번에 또 다른 차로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어, 가지고 와볼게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유튜브 많이 돌아다녀야 된다. 오늘 k seven 어, 여기 안에 여기 뭐야, 가운데도 카덴자라고 박혀있네요. 기아 cadenza 해외 수출판인가 봐요. 어. 여튼 재밌게 몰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어, 차 뭐랄까 어, 실제 k seven 어, 혹시 모르시는 분 한번 몰아보세요. 어, 실제 주행지하고 어떤지, 어, 실제 주행지하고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요 주행 어, 마치고 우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